이 당근 이야기는 여러분을 놀라게 할 겁니다. 옛날에 한 할머니가 돌아가셔서 심판을 받게 되었습니다 할머니의 기록에는 단 하나, 굶주린 거지에게 당근 하나를 준 것 외에는 어떤 선행도 없었습니다. 하지만 이 단 하나의 행동이 엄청난 힘을 발휘했습니다 심판관들은 이 당근 하나로 할머니를 천국으로 올려 보내기로 결정했습니다 할머니가 당근을 잡자, 당근은 할머니를 하늘로 끌어올렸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할머니의 옷자락을 잡고, 또 그 사람의 옷자락을 잡고 천국까지 긴 줄이 이어졌습니다 무게에도 불구하고 할머니는 아무것도 느끼지 못하고 위에 있는 하늘만 바라보았습니다 하지만 뒤를 돌아보고 매달린 사람들을 본 순간, 할머니는 화가 나서 "이 당근은 내 거야! 고 소리쳤습니다 할머니는 순간 당근을 놓았고, 할머니를 포함한 모두가 땅으로 떨어졌습니다 진정한 친절은 소유욕을 갖지 않는다는 것을 기억하세요.